호주에서 집 팔 때 세금 한 푼도 안 낼 수 있다고요? 바로 육 년 부재 규칙을 활용하는 건데요. 짧고 굵게 알려드릴게요. 육 년 부재 규칙이란 내가 살던 집을 렌트 주고 다른 곳으로 이사 나간 후 최대 육 년 동안 그 집을 내 주 거주지로 계속 지정할 수 있는 규칙입니다. 조건은 딱 두 가지. 첫째, 이사 나간 날부터 육 년 안에 집을 팔아야 합니다. 둘째, 이 육 년 동안 다른 어떤 집도 주 거주지로 지정하면 안 돼요. 렌트를 살거나 다른 집을 샀어도 투자용으로 두셔야 합니다. 잠깐! 다만 새 집으로 이사가는 과정에서 두 집을 일시적으로 육 개월 동안 주 거주지로 지정할 수 있는 육 개월 동시 소유 규칙이라는 단기 예외가 있습니다. 혼동하지 마세요. 자, 알기 쉽게 예를 들어볼게요. 맞벌이 젊은 부부가 시드니 근교에 집을 살 형편이 안 돼 시드니 외곽에 집을 샀어요. 시티에서 일하는 이 부부, 출퇴근이 너무 힘들어 산 집을 렌트 주고 시티 근처 아파트에 렌트를 구해 이사했죠. 이 부부는 이사 나간 후 육 년이 되기 전에 산 집을 팔았고 육 년 부재 규칙 덕분에 그동안 발생한 시세 차익에 대한 CGT 세금 폭탄을 피할 수 있었습니다. 가장 중요한 경고. 만약 이 부부가 시티 근처에 새 집을 사서 주 거주지로 지정했다면 이 혜택은 사라집니다. 섣부른 판단은 금물. 반드시 호주 회계사나 세무 전문가와 상담하세요. 호주에서 현명한 부동산 투자를 위해 구독, 좋아요 잊지 마세요.